어느 깊은 숲속 작은 오두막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 어느 날 큰형 돼지는 동생들을 데리고 수영장에 가자 둘째 돼지가 형에게 말했지.
형아, 근데 우리 수영복도 안 가져왔는데 어떻게 수영해?
막내 돼지도 슬퍼하며 말했어.
팔에 끼는 밴드도 있어야 할 텐데.
그러나 큰형 돼지는 머릿속에 좋은 생각을 갖고 있었어. 배를 띄울 거야, 오늘. 수영이 아니고 주변에서 재료를 좀 모아서 배경주를 하는 거야. 어때? 아기 돼지 삼형제는 행복해하며 재료를 모으더니 금세 배를 만들었어. 막내 아기 돼지는 작은 종이배를 만들었어. 둘째 돼지는 나뭇잎으로 배를 만들었고 큰형 돼지는 나무 껍질로 커다란 배를 만들었단다. 돼지들은 배를 가지고 수영장에 가서 경주를 하기 시작했어. 한편 숲속에 커다랗고 사악한 늑대는 머리가 간지러워 긁으면서 잠에서 깨어났어. 오랫동안 목욕을 못했던 늑대는 목욕할 곳을 찾고 있었지. 그러다 하필 아기 돼지 삼형제가 경주를 하고 있는 수영장을 발견하곤 돼지들에게 다가갔어.
어, 늑대다!
여기서 당장 나가 돼지들아! 난 벼룩도 많아 엄청 간지럽다고. 수영장에서 목욕해야 돼. 내가 훅 불어버리고 배를 가라앉히기 전에 나가!
어, 내 배는 튼튼하다고 가라앉지 않아.
이렇게 막내 돼지가 말했어. 하지만 늑대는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 후 하고 바람을 불었지. 종이배는 금세 뒤집혀 가라앉고 말았어. 아기 돼지는 너무 슬퍼하며 울었어. 늑대는 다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바람을 불었어. 이번엔 둘째 아기 돼지의 나뭇잎 배가 곧장 가라앉았단다. 늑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온 힘을 다해 바람을 불었어. 하지만 아무리 애를 써도 큰형 돼지의 배는 가라앉힐 수가 없었어.
후, 어서 가라앉으라고!
바로 그때 큰형 돼지는 나무 껍질로 만든 배를 늑대 위에 매달려 있는 벌집을 향해 던졌어. 그 벌집은 떨어져 늑대의 머리에 껴버렸지 뭐야.
어, 이게 다 뭐야? 도와줘!
늑대는 너무나 무서웠어. 벌이 윙윙거리는 소리를 들었거든.
<laughs> 난 벌이 너무 무서워.
하지만 그건 벌들이 내는 소리가 아닌 돼지들이 내는 소리였어. 위, 위.
왜?
<laughs> 늑대는 배를 가라앉히려는 계획에 실패한 것은 물론 심지어 더 더러워졌지. 늑대는 간신히 집으로 돌아갔어. 그리고 큰형 돼지의 배는 가라앉지 않아서 이 경주의 우승자가 됐단다. 그렇게 동생들에게 튼튼한 배를 만드는 법을 가르쳤고 수영장에서 아주 재미난 시간을 보냈어.
아디스아바바.